萬山 방주연입니다. 왜 만산이냐고요? <laughs> 어떤 그 고차원 의학회의 선생님이 이쪽 저쪽 오만 가지 에너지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큰 그릇의 사람이 되라. 그래서 만산으로 호를 지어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 캔버스를 들고 산으로 올라와서 꽤 큰 작품인데 오늘 그 푸른 숲에 맑은 물이 잘잘 흐르는 꽤 큰 그림을 제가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그 제가 전시회를 얼마 안 있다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주 그림 그리는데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 현상이나 사물을 우리가 구별할 때 인지하는 부분, 예를 들어서 뭐 인지한다는 것은 알고는 있지만 뭐 이것이 옳고 그름의 판단이 없죠. 그냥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현상이나 어떤 사물을 인식을 해서 그 사물을 분별하고 판단을 하고 깨닫고 체험을 했을 때 비로소 내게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건강은 특히나 그냥 인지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아, 뭐 그런 게 좋대, 저런 게 좋대. 아, 누가 뭐 TV에 나와서 뭐가 좋다니까 그런가 보다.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건강 관리가 안 됩니다. 정확하게 자기가 공부해서 인식해서 이렇게 건강 얘기를 제가 자꾸 하는 이유는 제가 건강을 심각하게 잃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그야말로 체험의학에 돌입을 해서 그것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 건강은 이런 것입니다 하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본이나 러시아에는 고차원 의학을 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뭐 많이는 안 계시지만 더러더러 도시마다 한두 분씩 계세요. 그러면 그 이제 고차원 의학회 협의회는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그 사전적으로도 고차원 하면 어떤 3차원 이상의 그 높은 차원, 생각, 행동할 때 정말 뛰어난 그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다. 이래서 우리가 고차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 얘기를 하려면 한숨부터 막 나오는데, 조금 전에 제가 이 그림을 그려서 여기다가 이제 숲속에 맑은 물이 줄줄줄 흐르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생각을 한 건데, 우리가 이 개울을 찾아가고 산속을 찾아갈 때는 가지고 분명히 가는 음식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 같으면 상추, 깻잎, 이제 계절 채소, 과일 이런 걸 이제 우선 담고 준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잡곡밥을 해서 도시락 싸서, 김밥도 좋죠. 그렇게 해서 한 끼를 살아있는 음식을 살아있는 땅을 밟고 살아있는 물속에 내 발을 담그고 몸을 적시고 와야 그야말로 셀프 힐링, 힐링을 하는 건데, 보면 죽은 음식 갖고 가요. 죽은 음식뿐만 아니라 공장 음식을 가지고 가요. 시리얼 가져가죠. 캔 음료, 캔 속에 들은 음식 가져가죠. 방부제 천지죠. 또 착색, 향신료, 여러 가지 화학적인 첨가물이 막 들어가 있죠. 오래 보존하기 위해서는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그 몬산토사라고 미국의 GMO 식품 제초제 만드는 그 몬산토사가 이제 제초제는 결국 우리 농산물에 뿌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유전자 변형을 해서 제조하는 회사인데 1,000억 불 이상의 그 배상을 했다는 이제 그런 뉴스도 제가 봤지만, 근데 그 유전자 변형 식품, GMO 식품을 수입해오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1등 국가래요. 너무너무 깜짝 놀랄 일이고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그래서 막 이제 예를 들어서 GMO 식품의 막 소나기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무엇을 어떻게 가려서 먹고 살아야 되느냐. 이것이 관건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또 우리 아이들이 많이 먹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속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이런 GMO 식품들, 죽은 음식들, 공장 식품들이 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우리 몸 안에 여러 가지 장기들의 그 혼란을 가져오겠죠. 그럼 그 혼란은 결국에 난치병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아이들에게 저는 먼저 제일 우선적으로 가르쳐야 될 게 그런 음식을 어떻게 하면 덜 먹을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안 먹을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가려 먹을 수 있느냐.
살아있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런 교육을 좀 시켜야 될 것 같고, 우리 부모님 자신들도 그것을 정말 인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인식을 해서 체험의학을 만들어서 셀프 힐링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는 거죠. 그래서 중금속에 노출이 되면 그것은 몸 안에서 잘 빠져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 질병에 심각하게 노출이 됐을 때 우선 제일 먼저 한 일이 몸 안에 있는 독소를 빼내는 일부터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써보다가 결국에 제가 단식을 하고 몸 안에 있는 노폐물, 독소 이런 것들을 계속 한 15일 동안 배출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배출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묽은 죽으로 이제 후식을 하면서 몸을 달래면서 이렇게 이제 병을 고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내 몸에 정말 만산, 만 가지 에너지를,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게 뭐냐 하고 찾아 먹었던 이제 그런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면서 정말 여러분이나 저나 만산, 5만 가지 유익한 에너지가 있는 그런 음식을 찾아 먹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